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게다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QM3 DJ 1.5 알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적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QM3 DJ 1.5 알리 2014년 시 2014년 1월 경유 오토 진주색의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진주색 아니고요. 아이보리 색상. 베이지색상이면서요. 117,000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뒷면, 후측면. 운전도 좋고 내비게이션, 디자석 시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블랙박스 2 채널, 크루즈 기능. 자 117,000km입니다. 연비가 리터당 16에서 18km 나오고요. 휠가 다이어태입니다 자, 이렇게 QM3 DJ 1.5 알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위차 싸기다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100%신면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원계 원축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swee차싸기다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메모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성로 308-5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QM3 1.5 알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11만 7,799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래서 QM3DJ 1.5 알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요 v 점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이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QM3 5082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싹에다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2 3 0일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q m 3 d j 1좀 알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